근데 PK는 맞는 것 같아요. PK는 맞는 것 같고 냉정하게 하자. 근데 야 잠깐만, 이건 비니시우스 주니어가 진짜 야말을 찬 거 아니야? 잠깐만. 우와.
네.
아, 진짜 뭐해. 수비가 잘해야 된다니까. 야. 아, 진짜 슈체스니 아니었으면. 페라나. 와, 진짜 슈팅 개약하네, 진짜. 아, 진짜, 씨. 뭐하냐고, 이 새끼야. 와, 진짜, 지금 몇 번, 나 지금 여러분, 나 이제 메모장 보여드릴까요? 나 지금 봐봐. 슈체스니 선방, 슈체스니 선방, 슈체스니 선방, 이씨. 전방 앞에 있는 페란이 압박을 하든가. 아, 나 발, 야, 래시포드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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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이건 안 돼. 되나? 아. 근데 엘보 저거 안 보나? 아, 늦게 뛴 거라서 안 보나? 아, 좆 같은 것만 쳐배워왔네. 아, 욕하면 안 되는데, 씨. 베르민! 아, 장현수 했네, 씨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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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! 오! 에? 뭔 소리야? 아니, 거기다 그렇게 바로 때리고 있어, 이 씨발.